마마!
마마 조심하세요.
마마, 어찌된 일인지요?
데바다타가 구슬을 가지고 놀았는데 그걸 밟고 넘어지셨네.
아, 왕비 마마 무사하십니까?
어.
얼마나 다행인지요. 하마터면 아기를 잃을 뻔하셨습니다.
그런 일은 우리 적들에게나 일어나라고 해요. 왕비 마마는 출산 축하 파티를 하실 겁니다. 그렇죠?
부르셨습니까, 전하?
듣자니 네가 로시카와 혼인하고 싶어 한다더구나. 사실이냐?
제가 원한다고 다 되겠습니까?
로시카의 아버지가 황금 동전을 요구한다지.
그렇습니다.
이 돈은 네 거다, 고팔. 그저 나를 위해 작은 일 하나만 해주면 된다. 사람을 죽이는 약초를 구해서 가져오너라. 언제까지 약초를 의사들한테 팔고만 다닐 테냐? 이번을 계기로 아예 불행의 뿌리를 뽑아버려라. 네 고민을 해결해줬으니 이제 네가 내 문제를 해결해줘야 한다. 며칠 후 왕비의 출산 축하 파티가 열린다. 나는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
출산 축하 파티 날 내가 할 일은 그뿐이야.
누가 황금동전을 주었어?
그건 말해줄 수 없어.
말해주지 않으면 난 죽어버릴 거야.
말하면 내가 죽어. 그들은 내 목숨을 살려주지 않을 거야.
하지만
그런데 로시카, 넌 언제까지 하녀로 살 생각이야? 나는 또 언제까지 약초를 팔며 살아야 하고.
폐하께 발각되면.
그것은 네가 하기 달렸지. 누굴 더 사랑해? 나 고팔이야? 아니면 카필라바스투의 상속자야? 그냥 왕비마마의 죽에 독을 타기만 하면 돼.
고팔은 나하고 결혼하기 위해 이 모든 일을 감수하잖아. 그러나 왕비마마를 배신할 순 없어. 모르는 척하고 있을 순 없어. 두 분 왕비마마는 나한테 큰 사랑을 베푸셨어.
멈춰라.
데바다타 이리온. 마마는 공양을 드셔야 한단다.
안 돼요. 제가 먼저 먹을래요.
좋아, 너부터 먹여줄게. 자, 아 해봐.
안 돼요, 마마! 어서 뱉으세요, 아기씨!
로시카! 무슨 짓인가?
마마, 이 죽에는 독이 들어있어요.
독이라고? 누가 그런 짓을?